안녕하세요. 월클 toto 프리뷰입니다. 경기 분석에 앞서 저희 멤버방 수익 인증 사진입니다. 적중하신 멤버방 회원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가족방에선 더욱더 자세한 언오버 조합에 도움을 드리고 있으며 저희 최종 조합 픽 공유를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 클릭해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삼월 삼일 경기 일정입니다. 첫 번째 번리와 본머스의 경기입니다. 번리는 이번 시즌 셰필드와 더불어 강등 가능성이 가장 높은 팀입니다. 풀럼 상대로 홈에서 승점 일 점을 따냈던 이십삼 라운드 이후 승점 추가에 실패했고 갈수록 잔류권 커트라인과 격차가 커지고 있습니다. 아직 십 경기 이상 남은 프리미어리그 일정이기에 기회는 있지만 그러기 위해서는 최소 삼 연승 정도는 해야 합니다. 단, 이 경기에는 팀 중원의 핵인 브라운힐이 빠지는 악재가 있기에 베르게와 코크가 공백을 메워야 합니다. 본머스는 주중 경기에서 레스터 상대로 패하며 에프에이컵에서 탈락했습니다. 챔피언십 선두팀이긴 하지만 레스터가 최근 주춤했고 홈이었기에 승리를 노렸는데 연장 끝에 패했습니다. 그리고 연장 접전 이후 나서는 이번 경기기에 체력적으로 다소 부담이 있을 수 있습니다. 크리스티와 타버니어 등이 풀타임을 소화할 수 있겠지만 빌링과 쿡 등은 길게 뛰지 못할 수 있습니다. 접전을 봅니다. 전력상으로는 원정에서 나설 본머스가 나은 것이 사실입니다. 게다가 번리는 브라운힐이 징계로 결장하기에 중원의 전력 누수도 있습니다. 단 원정팀이 에프에이컵에서 혈전 끝에 탈락한 여파가 있을 수 있습니다. 쉽게 무게의 추가 기울지 않고 수비 위주의 지지부진한 내용이 이어지며 승점을 나눠 가질 것입니다. 두 번째 비아레알과 그라나다의 경기입니다. 비아레알은 최근 무패를 이어가며 중위권 추격에 나섰습니다. 바르샤 원정에서 오 골을 터뜨리며 역전승한 데 이어 지난 라운드에서는 소시에다드를 완파하는 등 흐름이 좋습니다. 그러나 강팀으로서 현재의 순위가 만족스럽지 않기에 이번 홈경기에 전력을 다할 것입니다. 마르세유와의 유로파 십육 강 일정이 있긴 하지만 휴식일이 있기에 쇠를로스와 코메사나, 코켈랑과 헤라르드 모레노 등 주축 선수들이 정상적으로 나설 것입니다. 그라나다는 지난 라운드에서 최하위인 무승팀 알메리아에도 승리하지 못했습니다. 홈이었고 선발 공격수로 나선 우주니의 골이 나왔지만 그 이후 추가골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로 인해 잔류 커트라인으로 접근하지 못했고 강등 가능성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십칠 위와 승점 칠 점 차기의 원정에서도 수비적인 소극적 운영보다 공격적으로 임할 것입니다. 비아레알의 승리를 봅니다. 그라나다는 이번 시즌 내내 원정에서 부진한 경기력으로 승점 추가를 하지 못했습니다. 펠리스트리와 요즈위악 등 기대한 선수들의 골도 나오지 않는다. 홈의 이점은 차치하더라도 전력의 우위가 확실하고 모레노와 쇠를로스가 찾아온 기회를 해결할 비아레알이 승리할 것입니다. 세 번째 몽펠리에와 알시스트라의 경기입니다. 몽펠리에는 직전 원정 경기에서 마르세유에 패했습니다. 최전방에 나선 무사 알타마리의 골이 나오긴 했지만 원하는 결과를 얻지 못했습니다. 때문에 강등권 팀들에게 쫓겼고 이번 홈 경기에서 승점을 추가해야 합니다. 다행인 건 다소 기복을 보이는 수비와 달리 사바니어의 공격 작업 속에 기회를 만드는 공격은 잘 된다는 점입니다. 스트라스부르는 가메이로가 부상에서 돌아와 선발 라인업에 복귀했던 브레스트전에서 홈의 이점을 살리지 못하며 패했습니다. 디아라와 가브리엘 등 빠른 스피드로 돌파가 되는 선수들을 내보내 공격적으로 골을 노렸지만 해결하지 못했고 페린이 흔들린 수비도 무너졌습니다. 몽펠리에의 승리를 봅니다. 원정팀은 최근 삼 경기 연속 삼 실점 이상을 하는 등 수비가 흔들리고 있습니다. 페린이 능력 있는 중앙 수비수이긴 하지만 실라와 세두 소우 등 파트너들의 부진도 있습니다. 페리의 수비 지원 속에 사바니어가 공격을 전개하며 노르딘과 카라마 등에게 기회를 제공할 몽펠리에가 승리할 것입니다. 네 번째 쾰른과 레버쿠젠의 경기입니다. 쾰른은 지난 라운드에서 리그 삼 위 팀인 슈투트에 패하지 않았습니다. 레버쿠젠 못지않은 공격력을 자랑하는 슈투트를 원정에서 만났기에 고전이 예상됐는데 마르텔의 골이 나오며 승점을 따냈습니다. 그러나 최근 삼 경기에 거 승점 이 점에 그쳤기에 강등권 커트라인을 벗어나지 못하고 걸려 있습니다. 때문에 일 위 팀을 잡으며 분위기를 타야 합니다. 레버쿠젠은 다음 주중에 있을 유로파 십육 강에서 카라바흐를 상대하게 됐습니다. 이미 조별 예선에서 상대하며 이 승에 성공한 팀을 만나기에 부담 없이 이번 리그 경기에 나설 수 있습니다. 보니페이스가 여전히 부상 중이긴 하지만 아들리와 쉬크, 나단텔라 등이 공백을 메우고 있기에 전력 누수가 없고 안드리히의 공수 활약이 최근 대단합니다. 레버쿠젠의 승리를 봅니다. 유로파 십육 강까지 휴식일이 충분하기에 굳이 리그 경기에 힘을 뺄 이유가 없습니다. 무패 우승을 노리는 이번 시즌이라는 점도 감안해야 합니다. 자카와 안드리히가 중원에 나서 경기 주도권을 내주지 않을 것이고 역대급 공격 포인트를 기록 중인 그리말도와 프림퐁 등 윙백들이 상대 측면을 공략할 레버쿠젠이 승리할 것입니다. 추천 배팅 드립니다. 가족방 입장은 고정 댓글 확인하시고 문의 주시면 실시간으로 무료 조합픽 받아보실 수 있으십니다. 오늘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분석 영상으로 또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